안녕하세요. 갓게임이 된 게임을 소개하는 스브 캐릭터 가이드. 오늘 다뤄볼 캐릭터는 벌써 세 번째 무료 배포 캐릭터 마리안 고요한 물결편입니다. 설명하기 편하게 수리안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일단 소개하기 앞서 수리안에 대해 요약해드리자면 스브 역사상 유례없는 서브딜러의 탄생입니다. 수리안은 특수탄환 기믹으로 적에게 순간적으로 막강한 데미지를 입히고 아군에겐 스킬 데미지를 올려주는 버스터형 혼돈 속성 off-field shotgun 딜포십니다. 수리안은 기본적으로 서브딜러 포지션으로 파티에 편성될 때 on-field 딜러와 off-field로 나뉘어 편성되며 조건만 충족되면 on-field 딜러에게 준하는 수준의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만큼 조건을 꼭 충족시켜야 하며 맞는 on-field 딜러들과 편성하지 않으면 오히려 성능이 저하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수리안 가이드를 통해 확인하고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수리안 특성입니다. 일반 스킬 딜러들과 시너지가 매우 좋은 특성으로 싱크로 인덱스 채용합니다. 일반 스킬 무지개 바다 사냥입니다. 스킬 사용 시 수리안이 무기의 특수탄환을 한 발 장전합니다.
終わりましたよ、カポ。
특수탄환은 일직선으로 나가는 장거리용 탄환으로 교체되며 강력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手加減しますから。
특수탄환이 존재하는 동안 사격 속도가 대폭 증가하며 다른 특수탄환과 중복 존재할 수 없습니다.
ここは 任せてください ね。
특수탄환이 없을 때 적에게 사격 적중 시 일반 스킬 쿨타임을 줄여줍니다. 보조 스킬 경쾌한 사이렌 소리입니다. 수리안이 필드에 나와있지 않으면 가조치 버프바가 생성됩니다. 가조치는 아군이 전투 상태에 돌입하면 자동으로 충전되며 아군이 스킬을 사용 시 추가로 가조치를 충전시켜줍니다.
そち ら支援要請はズリー。
가조치가 충전이 완료되면 한 발의 특수탄환으로 전환되며 총 특수탄환을 4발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ここ からはお任せく ださい。
특수탄환이 충분할 때 보조 스킬을 사용하면 아군과 스위치하며 가조치로 전환한 특수탄환을 전부 돌려받습니다. 이렇게 on-field 딜러가 가조치를 충분히 쌓고 보조 스킬을 이용하여 교대하여 특수탄환을 전부 소모해가며 싸우는 게 수리안의 핵심 전투 스타일입니다.
ここからはお任せください。
스킬 패시브로 특수탄환 용량이 많을수록 특수탄환의 데미지가 증가하게 되므로 꼭 4발을 다 충전하고 스위치하며 싸우는 걸 권장드립니다.
ここからは お任せください。
특수 스킬 해저 용암입니다. 수리안이 일정 시간 시전 시간을 가지며 전방의 적에게 3의 혼돈 속성 데미지를 가합니다.
深 海に沈んでくださ い。
별 볼일 없는 특수 스킬이지만 한 가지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早くしてよ ね。残業した。
무려 모든 유형 내성을 일정량 무시해주는 사기적인 패시브입니다. 패시브라서 수리안을 파티에 편성만 해도 적용되는 특성으로 가히 사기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스킬 데미지와 내성 무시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스펙인데 딜러까지 가능하다 보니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는 캐릭터입니다.
深海に沈んでください。
수리안의 가성비 게시는 2게시이며 수리안의 특수탄환에 대한 편의성을 갖추고 싶다면 3게시까지 추천드립니다. 이미 명함으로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조각짜기 힘들 것 같다면 그냥 써도 무방합니다.
전용 무기 심연의 유령입니다. 배포 캐릭터들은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바로 전용 무기 스펙이 매우 뛰어나다는 겁니다. 대체 무기가 얼마나 좋든 간에 배포 캐릭터들의 전용 무기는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며 웬만해선 전용 무기를 채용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번에 나온 수리안 또한 예외는 아니며 수리안을 주로 사용하고 싶다면 채용을 추천드립니다. 전용 무기 스펙은 장착자와 아군의 일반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며 수리안의 특수탄환 데미지와 적 혼돈 내성 일정량 무시가 들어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대체 무기 오팔 프리즘입니다. 장착자가 특수탄환을 소지하고 있을 시 일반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대체 무기라서 스펙은 비교적 낮은 편이지만 편의성에 대한 문제는 없기에 채용해도 괜찮은 무기입니다. 사용할 거라면 꼭 5 중첩을 만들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천 지원으론 에일러론 소대를 추천드립니다. 수리안의 전용 지원으로 특수탄환에 대한 데미지를 대폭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대체 지원은 없습니다. 수리안은 배포라서 에일러론 소대를 지급해주기 때문에 그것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지원 옵션으론 공격력 싱크로, 인덱스 혼돈 유형 데미지를 추천드립니다. 수리안 체르노 에게냐입니다. 안 그래도 강한 체르노를 수리안과 에게냐를 통해 일반 스킬 데미지를 대폭 증가시켜줄 수 있으며 부족한 데미지는 추가로 수리안의 특수탄환으로 데미지를 메꿉니다. 현재 가상심유를 제외한 모든 컨텐츠에서 체르노 딜 사이클 도중이나 한 번에 적이 다 터져나가는 바람에 수리안은 사용하지도 못하는 상황까지 와버렸습니다. 덕분에 체르노는 현재 0tier 중에 0tier의 캐릭터로 선정되었으며 정말 말도 안 되는 시너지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리안 수시아 테스입니다. 수시아 스킬 특성상 수리안의 가조치를 쌓기 매우 수월하여 수리안과 이딜 메타로 상당히 좋은 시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로 테스와 함께 편성하면 피해량과 부스트를 전부 흡수할 수 있는 수시아가 고점을 보기에도 매우 좋았습니다. 장점으론 단기 결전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였고 단점으론 장기전은 사용하기 힘들다는 점이 있지만 어떤 서포터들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입맛대로 편성하셔도 좋습니다. 수리안은 조건을 충족했을 때 강해지는 최초 스위치형 서브 딜포터로서 재미와 성능을 전부 잡아낸 아주 좋은 캐릭터입니다. 배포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 반면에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딜러들과 함께해야만 제 성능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단점이라면 단점이지만 무료 배포 캐릭터라는 장점 하나가 수리안에 대한 단점을 전부 커버해줍니다. 아직은 수리안과 잘 맞는 on-field 딜러가 몇 없기에 사용하기 쉽지 않지만 앞으로 출시될 캐릭터들과의 시너지가 매우 기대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수리안은 2.2 버전 기간에 접속만 하면 무료로 수령이 가능하니 꼭 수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최초 충전형 off shotgun 딜포터 수리안 육성 어떠신가요? 저는 다음 캐릭터 가이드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바.
マッサージですか？強めにお願いしますね。